뭐 시민으로서 항상 불안하죠. 그런 얘기 나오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우리 경찰들도 다 가서 또 처리해야 될 거고 다니는 시민들은 정말 터질까 봐 겁나서 저희 같은 사람들은 나이 드신 분들은 또 얼마나 또 두렵고 많이 겁들이 나겠어요. 그죠? 그런 게 좀 없었으면 좀 좋겠어요, 저는.
외교부에서 폭발물 설치 예고 통보와 관련해서 기동대를 배치하고 있고 저희가 순찰 위주로 근무하고 있으며 경찰에서는 가용 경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시민들에게 안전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공대에서 폭발물 수색 작업을 실시했는데 현재는 아무것도 발견된 것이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경찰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